이 동계 캠핑은요, 텐트 안에서 또 즐길 만한 뭔가가 또 필요한데.
꼭 얘기해야겠네.
피 터지겠는데? 나 설거지 안 할 거야.
예, 계속 자, 아! 우와. 우와. 영상 끝까지 놓치면 안 된다 그랬잖아. 왜? 여러분들도 와, 다.
이너 텐트가 각이 이렇게 잡히기 쉽지 않아.
괜찮아? 따놓을까? 야, 이렇게 난로 딱 켜니까 되게 훈훈하다.
응, 응.
그치?
난로가 꼭 있어야 되는구만.
음. 이렇게 팬 안 돌려도 훈훈해.
응.
오늘 여기 그리들에 고기 구워 먹을 건가? 자, 오늘 저희들 소고기 부위별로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좀 식사가 좀 부실해가지고. <laughs>
몸보신 좀 하려고.
네. 최근에 이제 저도 조금 아프고 손주님도 조금 아프고 이래가지고 뭐 입맛이 없어서 많이 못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소고기로 몸보신 하겠습니다. 네 가지 부위 정도 사왔나?
응.
음.
여기는 부채살.
음.
이거는 안창살.
음.
이거는 갈비살,
오케이.
살치살,
그, 아.
버섯.
음.
이거는 상추.
많이 피곤합니까?
나나 밥 먹고, 밥 먹고 우리 게임 한번 합시다.
무슨 게임?
게임 챙겨왔잖아, 보드게임.
보드게임?
음.
엄마 이길 수 있겠어?
엄마는 이기지 내가.
너 엄마한테 줬잖아.
아니 근데 다시 하면 이기지.
그래도 보드게임은 엄마가 더 잘할 수도 있어.
자, 이 동계 캠핑은요, 텐트 안에서 맛난 거 해먹는 그런 재미도 있지만 텐트 안에서 또 즐길 만한 뭔가가 또 필요한데, 저희 오늘 재미난 보드게임을 두 가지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맛나게 고기 구워 먹고 오늘 우리 보드게임을 통해 가지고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그거지? 그, 그럼 양보할 수 없지.
양보할 수 없이 또 이 게임은 또 내기가 있어야지 재밌거든요.
난이가 지면 난이가 하는 거야?
난이 할 수 있겠어?
글쎄.
한번 해야지. 지면 해야 돼. 이제 가서 이제 엄마 아빠가 조금 도와줄 수는 있겠지만 설거지 합시다.
네.
어, 좋습니다.
꼭 얘기해야겠네.
음. <laughs> 어, 피 터지겠네.
피 터지겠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동계캠 할 때 먹거리만 잔뜩 챙겨오는 것보다 같이 텐트 안에서 뭔가 여럿이서 할 수 있는 보드게임 요런 거 준비하면 진짜 good item입니다. 자, 일단 이제 금강산도 식후경이기 때문에 게임도 게임이지만 일단 배부터 채우고 조금 이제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갑니다.
아이고, 아이.
부러졌어?
됐어.
됐어?
음. 제일 먼저 살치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치살.
와우. 오늘 난이 메뉴 마음에 드나 본데.
난이 소고기 좋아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어, 양이, 양도 작지가 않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글지글 하면서 바로 먹지 뭐.
고기를, 응, 고기를 데쳐야.
음. 동계 때 먹는, 텐트 안에서 먹는 음식이 더 맛있는 느낌이 드는 이유가 밖은 춥잖아요.
응.
근데 이게 온기도 느껴지면서 따뜻한 음식을 갓 해가지고 탁 먹으면, 아, 그 맛이 끝내주죠. 자, 한번, 어, 맛 한번 볼게요. 음, 음, 고소해.
맛있어?
저녁 식사가 많이 늦지는 않았다.
몇 시야?
지금 여덟 시야.
응,
늦게 도착했잖아.
응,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인어 세팅을 또 안 하다 보니까 인어는 밥 먹고, 음, 게임하고.
응, 응. 나는 꼭 이겨야 된다.
응.
옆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조용하다, 그치?
응. 여기에 국물 먹는 거야, 국물.
뜨겁지 않을까?
봐.
음, 음, 맛있어.
뜨거워?
음. 살치살 다 먹었고요. 두 번째는 뭔가요?
갈비살. 음식이 마음에 드나 봐.
아.
엄마를 만지는 손길이 아주 다정해.
<laughs> 난이 항상 어, 저녁 뭐야?
<laughs>
그래서 마음에 드는 메뉴 딱 얘기하면 사랑해.
그러니까.
<laughs>
<laughs>
고기가 한 점 튀어나와 있어. 독도도 아니고.
응.
독도는 우리 땅.
어, 떨어졌어?
또 아까도 한 골 들어갔어.
하고 들어갔어?
야, 예감이 좋아. 우리나라 어, 월드컵. 어, 예감이 좋아.
음, 맛있다.
맛있어요?
쫄깃쫄깃해.
응.
음.
응, 완전.
어. 나는 아까 우리 차 타고 오다가 캠핑장에 오다가 갑자기 차가 우리 옆에 한 대 서는 거야.
난이 알더라.
알더라.
응.
그 창문 열고 와 하면서 어머, 우리도 창문 열고 이렇게 흔들어졌어, 그지? 상추 안 팔리네.
응.
하나 팔아줘야 되겠네. 음. 아. 지금부터 보드게임을 시작합니다.
지면 죽는 거야?
어, 지면 죽는 거야. <laughs> 보드게임 두 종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집에서 한번 살짝 해봤는데 어, 엄청 재밌습니다. 이게 아이들하고 어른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하기에 정말 재밌는 게임이고, 친구, 연인, 아우, 굿이죠.
네.
그리고 또 요런 또 이제 게임 같은 건 내기를 하면 또 엄청 재밌습니다. 오늘 우리 설거지 내기 어, 할 겁니다.
어. 질 수 없어, 나는.
응. 꼭
<laughs>
자, 음, 자, 우선은 이 두 개 중에 일단 스릴팡.
이겨야 돼.
응. 자,
보기만 해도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예?
어떻게 했더라?
이거를 일단 여기다 꽂아.
아,
오.
응. 됐다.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와, 이 엄청난 지금 세팅. 예, 보기만 해도 즐거워지죠. 예, 어떻게 하는지 저희가 설명을 한번 드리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끝까지 안 보시면 손해입니다. 손해. 손해보는 영상이에요. 왜? 예, 조금 이따가 제가 어, 왜 그런지 얘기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 드리고 시작할까?
음.
아, 이 영상에는 또 구독자 이벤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예, 같이 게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는지는 제가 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구슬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깔별로 있어요. 이게 무슨 색깔이야?
여기는 빨간색입니다.
음. 자, 빨간색 구슬 여기.
근데 여기는 안 쓸 거잖아. 나는 이, 이쪽 걸 쓸 건데.
그거 할 거야?
어.
일단 얘는 채워놓고.
오케이.
거기는 무슨 색깔?
거기에는 초록색입니다.
초록색.
네.
두 명에서 네 명까지 할 수 있는 거지.
음.
그렇지. 네.
자, 그 다음에 난이는 파란색, 엄마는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각자 본인 볼이죠.
그렇죠.
어.
일단 이게 점수판인데 이거를 조정해가지고 처음에 시작할 땐 영으로 맞춰줘야 돼요.
음, 음. 네, 예. 자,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마이너스 점수고 십 점까지 점수를 얻어야지 이기는 거예요.
예. 오케이.
그리고 얘가 폭탄이거든요.
네.
얘가 폭탄이 굴러가는 곳인데 폭탄을 떨어뜨립니다.
예.
떨어뜨리고 타이밍을 보고 말을 탁 누르는 거예요.
자, 선수님이 타이밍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 타이밍이냐. 이 구멍 안으로 폭탄이 들어가면 밑으로 이렇게 쭉 나와요. 폭탄이 갈 수 있는 최대 구간이 여기 이 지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 폭탄이 떨어지는 전후 시점으로 이 말이 이 안으로 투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폭탄보다 먼저 들어갈 경우에는 영 점 플러스 일 점, 이 점, 삼 점 얻을 수가 있고요. 폭탄보다 늦게 들어갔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이, 삼, 사 점까지. 자, 그렇기 때문에 폭탄보다 먼저 떨어져야 되는 거죠.
먼저 떨어져야 돼. 응.
근데 너무 또 급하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영 점입니다. 영 점.
폭탄보다 먼저 떨어지되 일 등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선주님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폭탄 떨어집니다.
예. 이게 은근히 빨리 안 떨어져.
응.
야!
아!
오호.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
엄마는 마이너스다.
어.
안 내려가?
아빠는 영 점이고 난이 플러스 일 점.
일 점.
음.
아, 어, 엄마 이게 잘 안 내려갔어.
자.
내게 지형이 기울어져가지고 내 거는 빨리 안 굴러가.
<laughs> 오, 오, 와.
엄마 삼 점, 이 점이다, 이 점.
아, 으아! 오,
오,
오, 뭐야.
오,
아직 안 떨어졌어.
아직 안 떨어졌어.
오, 와,
엄마 이 점.
나 일 점.
아빠는 아직도 영이야. 계속 영이야.
아빠 좀 더 늦게 해야 돼.
어.
응.
자, 지금 저희가 막 각축전을 벌였는데 지금 현재 스코어를 얘기를 드리자면 나은 양이 지금 팔 점입니다. 이제 이 점만 올라가면 일 등이 되는 거고요. 선주님은 이 점이고 저는 지금 사 점입니다. 자, 지금 현재 나은이가 일 등 할 가능성이 높고 선주님이 이제 설거지를 할 가능성이 좀 높긴 해요. 자, 이제 계속 자, 달려보겠습니다.
나 설거지 안 할 거야.
오케이, 간다.
아, 마이너스.
아, 아, 오.
우와.
나 이겼다, 나 이겼다, 나 이겼다.
어, 나은이는, 어, 나은이는 지금 일,
난 이겼어?
십 점.
일 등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엄마, 아빠 삼 위를 가려야 될 거잖아.
<laughs> 꼴등을 가려야지.
그치? 어. 자, 간다. 나는 지금 일 점만 더 올라가면 된다. 끝내주겠어.
아,
아, 이겼다. 이겼다.
자, 설거지는 엄마.
어, 설거지 엄마.
엄마 안 해.
오케이.
엄마 분리했어, 여기.
<laughs>
<laughs>
자, 스틱스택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컬러 매칭 밸런스 게임.
이렇게.
음. 저번에 선주랑 나은이랑 요거 한번 했잖아. 간단하게 한번 설명 한번 해줘 봐봐.
응. 응.
음.
스틱을 꺼내가지고 요 칼라에 맞춰가지고 놓는 거야. 이, 어, 노란색이 있으면 노란색이랑 빨간색이랑 이렇게 놓거나 아니면 흰색, 흰색 요렇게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지.
음, 이 컬러가 있네. 음, 음, 음. 그리고 한 사람씩 계속 탑을 쌓아 올리는 거잖아.
어. 어, 그러니까 무작위로 다음 사람이 뽑아가지고 요렇게 쌓아 올리는데
응.
음?
스틱을 올리다가 넘어뜨렸을 경우에는 그 사람이 넘어뜨린 사람이 오 점을 가져가는 건데 이 게임은 십일 점이 넘으면 지는 게임이야.
어, 음, 음, 음.
<laughs>
아, 맞아.
점수가 낮을수록 좋은 거지.
이게 올리다가 떨어지잖아. 다 떨어, 다 무너지는 게 아니라 몇 개만 떨어지면 그 떨어뜨린 사람이 그 스틱을 가져가는 거야.
음.
그 하나당 일 점씩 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 점수를 내가 쓸 수가 있어.
응.
음,
그거는 다음 라운드에서 또 그 스틱을 쓸 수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해봅시다.
자, 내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거 내기부터 정해야지.
아.
내기는 내일 아침 설거지.
<laughs> 알았어.
어, 오케이.
짠.
야, 처음부터 놓기 힘들겠다. 와.
씨.
오.
뽑으세요.
요렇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맞지?
어, 맞아,
이렇게.
주황색 안 닿았어.
맞아.
어.
어, 안 닿았어.
어, 그렇지.
어, 오케이.
오케이. 와. 긴장감이 있네.
어? 아닌데.
아닌데.
왜 아니야?
주황색이 닿잖아.
주황색이 다 깼는데.
주황색, 여기 주황색이잖아.
그게 노 빨간색인데.
빨간색이잖아.
아, 그런가?
어.
아, 그렇구나. 아.
남자답게 과감하게 해.
자, 이번에는 나 스틱 위에다 놓겠습니다. 옆으로 한쪽으로 싹 기울어줄 수 있어요.
확 기울어질 것 같은데.
오.
어.
오.
빨간색, 초록색. 응.
이렇게 하면 되겠다. 우와. 어, 너무 좋겠다. 진짜 이번에 이제 다음 판부터 위험하다.
무게중심 맞춰야지.
응.
와.
엄마 오 점 추가.
오.
응, 됐다.
이 각도가 이렇게 누웠어. 야, 야.
어?
와. 자, 아쉽게도 선주님이 두 번 다 <laughs> 스릴팡하고 스틱스택 모두 다 선주님이 꼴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그리고 내일 아침 설거지 당첨이 됐다는 거, 예, 그 소식 일단 전할게요.
집에서는 두 번 다 내가 이겼는데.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 아까 제가 영상 끝까지 놓치면 안 된다 그랬잖아. 왜? 구독자 이벤트가 있다고 했는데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보드게임 받아가지고 즐거운 또 겨울 캠핑 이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후딱 가네요, 진짜. 와.
우리 저기 세팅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저희들 지금 이너 쪽에 세팅을 아직 안 했거든요. 빨리 이너 텐트, 난이 하품한다. 이너 텐트 세팅하고 바닥 세팅하고 어, 잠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자, 부지런히 움직이자.
설, 설거지 할 시간도 없겠구만.
<laughs> 설거지 내일 아침에 하자. 그러면 <coughs> 한 번으로 준 거야. 응. 자, 요거를
이거를,
갖다 놓을게, 차에다. 응, 응, 응.
이거랑 이거랑.
응. 방수포 선주에 깔아야 되나?
방수포는 이너 텐트에 깔아야 되지 않아?
이게 방수포인가?
그 이너 텐트 같은데?
어, 이거는 이너 텐트고. 방수포인가? 뒤에 난로 있다.
어, 짱짱하게 쳐져서 저기.
음, 음, 짱짱하다.
그지?
어, 짱짱하게 쳐졌다.
아, 짱짱하게 완전 짱짱하게 쳐지는데?
음, 각이 완전히 진짜 와, 다
아, 그러게. 이너 텐트가 각이 이렇게 잡히기 쉽지 않은데.
뭐 다리미질로 다리미 한 것 같아. 자충 매트 갖다 줄게. 야, 꽉 찼네.